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드리기 위해 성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외출이 어려워지면서 그렇지 않아도 먹방 프로그램이 많았는데 공개된 레시피를 가지고 집에서 요리하는 분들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먹는 것은 인간의 주요 본능이지요. 또 인생의 큰 즐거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입맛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코로나의 주요 증상 중에 하나가 미각 상실이에요. 병이 들면 음식 맛이 없어집니다. 몸이 아프면 평소보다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건강이 회복되고 빨리 병을 이길 수 있는데 음식 맛이 없으니까 회복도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육체뿐만이 아니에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심령이 병들거나 약하게 되면 말씀의 맛을 잃어버리게 돼요. 인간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 양식을 공급받아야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는데 잘 먹지 못하면 영이 병들어서 힘을 못 쓰게 됩니다. 영이 병들면 영의 음식에 대한 맛을 잘 못 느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을 못하게 됩니다. 찬송에 대한 감동도 없고 기도도 잘 하지 않게 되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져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병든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하고 그 원인에 따라 처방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겠지요. 코로나로 어려운 시대를 살면서 믿음이 많이 약해졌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요. 아무래도 예배나 모임에 지장을 받고 교제와 헌신이 뜸해져서 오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겠다. 은혜 받아야 되겠다. 힘을 내야 되겠다. 그래서 내일부터 우리가 새벽 부흥회를 하는 것이죠. 예전에는 집회를 하면 모든 성도들의 관심이 많았어요. 심지어는 주변에 사는 사람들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많이 달라졌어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어찌 보면 물질적으로 풍요한 삶을 누리게 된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절실함이 없어진 것이죠. 먹고 사는 문제가 인간의 가장 큰 본능인데 웬만큼 먹고 살다 보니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영이 잘 돼야 모든 것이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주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사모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 시편 107편 9절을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은혜, 즉 영혼이 잘됨으로 범사가 잘된 룻의 가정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룻이라는 여인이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으로 이주해 옵니다. 가족이라고는 홀시어머니 나오미 한 분밖에 없어요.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습니다. 그런데다 가진 것도 없어요. 그래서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어 생계를 유지해야 할 형편이 되었습니다. 정말 막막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지요. 그녀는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녀에게 보아스라는 인물을 만나게 하시고 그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배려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룻이 보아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 그래요? 이 말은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라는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을 말합니다. 헬라어 원어로는 카리스라고 하죠. 이 카리스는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조건이 없다는 것이죠. 무조건적인 선물입니다. 받는 사람이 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있어서 주는 것이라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대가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을 조건 없이 오직 은혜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하나님을 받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첫째는 자신을 바로 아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주제를 파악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겸손해서 자기 주제를 제대로 파악하는 사람은 내가 은혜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 저도 기도할 때 그런 기도 제가 많이 하잖아요. 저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우선 자기 자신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깊은 내면에 자기 자신에 대한 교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사람이 등장하는데 사울 왕입니다. 그는 왕이 되기 전에는 자기는 왕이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숨어버릴 정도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왕이 되니까 교만이 드러나요. 결국 하나님의 종인 사무엘의 말도 무시하고 자기 주관대로 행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나온 말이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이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가지고 있는 한계를 알아야 합니다. 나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를 올바로 알고 겸손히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18장 12절에 보니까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또 사회생활하면서 보니까 겸손한 사람은 손에 꼽을 만해요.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 다 자기 기준이 있고 자기 고집이 있고 자기 판단이 있고 자기 생각이 있고.
그런 것이 교만이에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줄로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기본 자세예요. 오직하면 주님께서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셨을까? 제가 가끔 그런 표현을 합니다마는 우리는 말씀의 깊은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는가 의문시 될 때가 많습니다. 자기 부인이 뭐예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의 룻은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낮아졌어요. 이런 겸손함이 하나님의 주변 사람을 통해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한 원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14절에 보세요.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쩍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은 이삭 줍는 미천한 신분에 불과했지만 감히 주인의 식탁에 초대를 받았어요. 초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배불리 먹고 남게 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내용을 잘 체감하지 못하지만 당시 이 같은 일은 사회적인 관습으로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큰 은혜가 룻에게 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넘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세요. 성경에서 간절하게 은혜를 사모했던 사람들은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소경은 보게 되었어요. 앉은뱅이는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힘입는 일에 저들의 최선을 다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걷지 못하는 중풍병자가 있었어요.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가보니 주님 앞에 사람들이 많아서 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했어요? 천장을 뚫고 중풍병자가 내려왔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치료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조롱하는 멸시하는 시선을 물리치고 전심을 다해 예수의 이름을 부른 소경은 눈이 떠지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체면이 염치 불구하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뽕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와 그의 가정은 주님을 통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간절히 지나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은 여인이 혈루병을 치료받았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매달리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처럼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린 침체되면 안 돼요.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됩니다. 사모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저는 오랫동안 목회했어요. 오랫동안 예수 믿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저의 약함, 부족함을 더 절실히 느끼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절히 사모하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람들도 잘 모이기 힘들어요. 그러나 다른 사람은 어떻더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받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룻에게 보아스를 통해서 은혜를 베푸셨듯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상상치도 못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음으로 믿음이 회복되고 또 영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